미리 얘기부터 좀 해줘.
보면
아, 형들 와서 보자.
씨, 뭐 얼굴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냐? 이상하게 생긴 건가?
근데 머리 앞머리가 왜 그 앞머리만 축 처졌냐? 할미꽃 마냥.
<laughs> 이거 뭐야 너. 반갑습니다 여러분. 허성현, 허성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우 씨.
반갑습니다. 설날도 아닌데 까치와 머리 지워지겠네요.
까치는 뭐 살, 설날에만 살아있어?
네, 반갑습니다. 머리가 왜 이렇게 떴냐면요, 뜬 게 아니라요, 뒤, 파마한 거, 파마한 겁니다.
그러니까 뽕 넣었단 얘기잖아.
어, 근데 머리 저 좀 약간 웃기다. 지금 약간 웃긴데? 아니 근데 제가 밑으로 이러고 있어서 그래요. 머리 한 겁니다. 물구나무 서서 잔 거예요.
어, 아,
아이씨. 욕 자제하겠습니다. 아, 카티야.
나네.
이, 이게 정면이잖아. 아니 머리 하, 씨, 아, 아, 네, 안 하겠습니다. 머리에 엉덩이가 있어요. 카티, 여기 봐. 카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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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얘가 방송을 안 해. 어.
어.
어. 어. 엉덩이 얘기하지 마. 욕 한마디 한다 그러면. 에이. 에이. 아, 난 두 번째 한 것 같은데.
근데 나만 배고파?
어.
왜?
걔랑 난 먹었잖아. <laughs> 미친 새끼가.
그래, 나 얘 배고플 줄 알고 한 얘기야.
그럼 처먹질 말던가. 안 처먹고 배고프던가.
아, 나 근데 오늘 밥 세 공기 먹었는데 배가 고프다.
아, 소리, 소리. 제가 마이크 막았나봐요.
아이폰 오른쪽 스피커에서만 유난히 크게 소리가 난다는 걸 알아?
오른쪽만 스피커일걸?
왼쪽은 뭔데? 그럼 왼쪽엔 소리 왜 나는데?
마이크일걸? 아닌가?
오른쪽 스피커를 막으면 소리가 작게 들리던데?
어, 내가 지금 확인해 보니까 오른쪽은 구멍이 다섯 개인데 왼쪽은 구멍이 세 개야.
어. 그래? 똥구멍이 다섯 개면 그럼 똥을 더 많이 싸네.
아니, 머리 공중부양이 아니라 그냥 원래 머리가 이렇다고. 아, 진짜 <laughs> 짜증나네. 그치.
너 내 케이스 봤어?
아니, 뭔데?
얼리 어답터.
씨, 안 보여, 근데 진짜. 역광이야. 진짜로 안 보여.
그래?
씨, 뭔데?
약간 얼리 어답터 스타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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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조아림 솔직히 너 내 거 케이스 마음에 들지? 병신.
아이씨.
조언 하지 말고.
왜?
내가 널 덜 사랑하고.
아, 자다 일어난 거 아니, 아니라고.
그거 누가 나한테 했던 말인데.
팬티 보여주세요. 팬티, 팬티는 입고 있긴 한데. 카티한테 물려봤어요. 이 새끼 어렸을 때는 진짜 미친놈이었는데, 요새, 요새 그냥 천사야.
뭐래.
<laughs> 이렇게 착한 개가 없다.
잘 찾아봐라. 많다.
아. 카티, 입냄새 난다, 너.
한화 이글스 오늘도 이긴 거 알아?
씨.
한화는 신이야 그냥.
림보도 있나요? 림, 림보 저기 있어요. 카티 졸려? 졸려? 니네 아빠한테 갈래? 가, 니네 아빠한테. 니네 아빠한테 가. 주몽이 하림.
Oh, really want me?
아니, 너 니네 아빠한테 가라고. 가봐. 오, 진짜 가? 오, 가게? 가. 오, 아, 얜 진짜 똑똑하네. 뭐, 씨. 살 빼고 있는 사람한테 점점 후덕해져서. 씨.
아, 네. 아무튼 재승이 형 방송 들어갔다 너무 시끌벅적해가지고 따로 켰습니다.
우리가?
야.
<laughs> 우리가? 난 몰라.
씨.
아, 하여튼 이 새끼 존나 웃겨 그냥.
어.
이렇게 조용, 조용한데?
아씨.
그렇다면 누가 시끄러웠을까?
아, 씨발 난 아닌데.
맞짱 한번 뜰래? 지금 방송 켜놓고 맞짱 뜰래?
아니 그냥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 해 그냥.
아, 방송 켜놓고 맞짱 뜨자 그냥.
너랑 나랑?
어. 아니 뭐 이 대일로 덤비든 거 씨발.
그럴래 진짜?
방송 켜놓고
아니 진짜 팬들 앞에서 처참히 무너져 볼래 너 진짜? <laughs> 정신 못 차리고?
방송 켜놓고 그냥 처맞은 다음에 돈이나 씨발 세 개 버는 거지 뭐.
아 진짜 너무하다.
나 이래봬도 러시아 마피아 출신이야.
<laughs> 아, 저 새끼 지금 벌써 쳐 눈 감은 다음에 씨, 아침에 한번 깬 다음에 한 번 더 자가지고 두 시에 씨발 못 일어나는 그림.
네.
명화네 명화.
그 그림 참 괜찮네.
음. 아, 똑같은 말 계속하지 마세요.
그 방송하는 비제이들 보면 도배하지 마세요. 도배하면 밴합니다.
<laughs> 도면 안 패합니다.
너 오늘 야구 봤어?
안 봤어.
안 봤어?
응.
재밌었어.
여행 중이어서 못 봤어.
현실을 살아 제발.
왜?
덮은 머리 안 합니다. 엠비티아이 그대로입니다.
<laughs> 취조 받는 거임?
어, <laughs> 형, 오빠 정말 앨범 안 낼 거야? 낼 겁니다. 살 진짜 개빠졌는데 얼마나 뺐어? 약, 약 사 킬로그램 근처? 오빠 됐어. 그냥 중국 게임이나 하셈. 아니, 씨, 아니라고. 내가 몇 번을 말하냐고. 그 중국 게임 아니라고.
야, 중국 게임 하는 게 부끄러운 일이냐?
아니, 그냥 씨, 마피아라는 게임이 있다니까?
그래, 내가 그 중국 게임 있는 걸 봤다니까.
아, 그 양산형 중국 게임?
그니까 그거.
씨, 이상현 뭐예요? 이상현이 뭐냐고? <laughs> 이상현은 아는 형인데? 진짜로.
아, 말장난 존나 해요 그냥.
아니, 이상현이 뭐니?
아, 양산형 같은데.
환상의 나는.
아니, 왜 지들이 삐진 척을 하는 거야? 내가 삐져야지.
삐지겠다고? 와,
아, 진짜 미치겠다.
아, 나 입 대빨 나와.
와, 삐지겠다고? 너가 올해 몇 살이었지?
<laughs>
삐지겠다고? 와, 미치겠다 아주.
노래 추천하나?
근데 나, 나는 그냥, 근데 배민 그냥 확인만 하는 거다. 그냥. <laughs> 나 그냥 뭐, 무슨 가게가 새로 생긴다 보기만 하는 거야. 그냥 뭐 쿠폰이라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보는 거야. 나쁜 의미는 아니고 그냥 보는 거다.
나,
그냥 즐겨요 라이프스타일.
<laughs> 그러니까 그냥 욜로 스타일 하는 거야.
얘 뭐야?
그냥 뭐 피자 한번 쓱 보고 뭐 치킨 또 한번 쓱 보고.
아이씨. 나 외국어, 외국어가 싫은, 외국인이 싫은 게 아니라 외국어로 뭔가 막 댓글이 막 달리면 내 욕하고 있는 것 같아.
와, 철인 칠호 치킨 이거 이름 좆된다. 이거 존나 맛있을 것 같다.
그 옛날부터 있었을걸?
그래? 이름 좆됐는데? 철칠칠? 철칠칠은 미치겠다 진짜. 매떡 치킨 이거 말도 안 되게 생겼는데?
아, 나 지금 벌써 입에서 줄다리기 하고 있다.
아, 얘 말한 뻔세 봐 진짜 나 미치게 만드네 얘.
오늘 댓글이 참 왜 이런데냐?
그 악질들 다 떨어질 때까지 버텨야 됨.
그 다 떨구면은,
그 이제 그 주식 보면은 개미 다 떨어질 때까지 안 오르는 거 알지?
다 떨구면 그냥 나 혼자, 나 혼자 하겠는데 그냥 <laughs> 그럼 거울 보고 떠들지.
아니야 그
그럴 거면.
아 그러면 일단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부터 이겨봐.
가위바위보.
왜 뭐라는데 댓글로?
아, 우리가 대신 욕을 해줄게. 너가 이 너가 욕을 대신 못하 욕을 못 하잖아. 그러니까 너가 읽어주면 우리가 욕 대신 해줄게.
어.
그 서비스 정도 해줄게.
허성현 똥 먹어 사랑해.
병신 같은 새끼. 저런 게 제일 문제야. 재미가 족도 없는데 재밌는 줄 알고 똥 먹어 사랑해 이러면은 어, 똥 먹고 사랑해라 그러면 뭐 씨, 왜 날 위트 있는 인간으로 알아주겠지? 하면서 어.
어, 죽인다. 너 장난 아닌데?
그 병신이야 그냥.
아, 난 진짜 주몽이 덕분에 산다. 주몽이라도 있어서.
근데 하림이가 욕하고 나서부터 이제 고소 절차가 밟히긴 해.
<laughs>
뭐 똥 먹고 사랑해? 어디 씨발. 어디 씨발 길, 어디 길가에 널어줄까?
아, 댓글 보고 있잖아.
아 근데 똥 먹고 사랑해는 진짜 위트 없다.
진짜로. 재밌는 욕은 먹어도 재밌어.
그냥 애정 표현한 건데 내 맘도 몰라주고 뭐라는데.
가가지고 엄마 어머님한테 가가지고 어머님 똥 드세요.
<laughs> 야, 야, 어머니는 꺼내지 마.
<laughs> 아 그래봐 어머님이 좋아하시나? 아 어머님이 좋아하시겠냐고. 그때부턴 불효야.
<laughs> 어이구,
그렇게 돼. 그때부턴 불효가 되는 거야. 어머니 아버지 좋은 아침입니다.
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.
예. 주무시기 전에 똥 한번 드시고 <laughs> 시원하게 사랑합니다.
<laughs>
아우 그래 얘기해보라고. 얘기해보라 그래.
얼굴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. 길어지겠냐고.
특 집에 거울 다 부심. 저런 댓글 특.
씨, 똥 먹으라는 게 어떻게 애정 표현이야?
<laughs> 제대로 꽂혔네.
아니 근데 똥 먹어 사랑해가 말이 이상하잖아.
It said I only understand Korean a little bit. I can't understand English. 지금 이게 알아들은 건가? 아이씨. 오. 그냥 소리를 질러. <laughs> 아, 이상한 댓글만 읽는 게 아니라 이상한 댓글만 보이는데 어떡해 그러면은.
롯데 전자레인지 나눔한다는데? 아 커피머신 나눔 완료다. 까비.
눈썹 안 건드려요. 할 말이 없다. 켜도. Bless him. God bless you. Bless you.
아 그거 기침할 때 하는 거?
어.
어. 너 달시 봤어? 달시?
다시.
어.
어. Bless you.
Thank you. 에어팟 맥스 주인 찾음이라고 나눔 올렸는데 나라고 할까?
You. <laughs> 너 잃어버린 거 아니야?
일단은 보내와야겠다.
오늘 노래 추천. 플레이보이 카티 You Are the Moon.
그러면
You're the Moon이었나? You're the Moon. 죽여 그거 진짜.
근데 그거 이름 어, 이름 많아.
See ya.
또 뭐였더라?
You Are the Moon도 있고 뭐 이름 부른 거 많던데.
어, 뭐 Different Day도 있어. 맞아.
아, Different day.
어.
See ya. 그 노래 들어봐. 진짜 이거 똑같은 거 나온다.
Being, being told that it was just the leftovers. See ya.
See ya.
You like Playboi Carti? Yeah. See ya. Yeah. 아, 이 노래 좋고요. 그리고 또 뭐 있지?
그거 들어야 돼. 포파이브라는 애 Yes라는 노래가 있어.
응.
그 노래 좆된다 그냥.
그거 한번 들으세요. 그거랑
그리고 이제 그 괴물지 뭐 그거 있는데.
헤어지자 말해요?
어, 그 늑대 그거.
<laughs> 아니면 컨트롤이라는 노래 있는데요. 아, 이런 노래가 있는데요. <laughs> 우 있는데요. 네, 이거 한번 꼭 들으세요. God, I've been losing control.
그냥 즐겨. 그냥 이 밤을. 아, 이게 야구하는 거 봐, 진짜.
진짜로 컨트롤이라는 노래 있어. 플레이보이 카티. 근데 진짜 죽인다 그것도. 그건 진짜 진짜 내가 좋아하는 노래. 최고의 사랑 노래.
그댄 헤어지자 말아요.
컨트롤 똑같잖아.
아,
아이, 아,
말해요. 이 행복을.
저 괴물쥐 괴물쥐 버전입니다. 제일 좋아하는 가수. 가수의 기준이 뭐죠?
철학적인데?
<laughs> 가수가 뭘 얘기하는 건데? 어?
어때? 녹았어.
올, 야, 어, 나 시그니처 카드 두 개 있어.
시그니처. 이종.
김혜성 심.
가사 쓰고 노래하면 가수지.
근데 그, 그니까 그럼 김건모는 가수가 아닌 거다, 그렇게 따지면.
그러면 자기 가사를 자기가 안 쓰면 노래가 아니다? <laughs> 아리아나 그란데 좋죠.
그럼 나는 가수다는 어떻게 된 프로그램인데? 씨발.
단콘 언제 하냐고? 나 단콘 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?
안 온 거야.
네가 안 왔구나. 그래놓고서 지금 나한테 뭐, 뭐, 단콘 언제 하냐 하는 거구나.
어릴 때 그런 애들 있잖아. 자기가 방구 끼고, 아 씨발 방구 누가 꼈어 그러면서.
<laughs> 아이씨, 똥냄새 나네.
어.
어떤 새끼야. 제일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. 몇 분 계시죠? 채원 선생님, 한희 선생님, 민지 선생님, 윤진 선생님.
허성현 논란. 이상하게 여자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논란이 될 것 같다.
<laughs> 아이, 왜 이렇게 뭐, 아이씨, 말을 말아야지. 네, <laughs> 말해드렸습니다.
그대 먼저. 어제는 분명 득음이 됐던 것 같은데.
아, 윈터 선생님도 아직 계시죠? 윈터 선생님.
저는 왜 선생님이야? 네가 나이가 더 많은데.
선생님이란 표현은 이제 최고 존중의 표현이지. 최고 존엄이시다. 약간 그런 느낌.
뭐, 그, 그 사람들한테 공부라도 배웠던가?
씨발, 꼭 뭐 꼬투리 한마디 잡으려고, 씨발, 머리채 잡아줄까?
뭐 수학 선생님이야?
근데 너 되게 박명수 아저씨다.
영어 선생님이야?
박명수 아저씨가 <laughs> 유재석한테 선생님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네 뭘 가르쳐도 선생이야 이러면서 그런 게 있거든.
뭘.
아니면 기술과정 선생님인가?
근데 너 그 예를 들어서 그 예를 들어서 택시 기사나 아니면은 뭐 처음 보는 사람들 있잖아.
아.
응.
그런 약간 그런 사람들 뭐라 부르냐?
홈런.
엄난이라고 부른다고? <laughs>
<laughs> 뭐라 부르냐? 그냥, 그냥 사장님, 기사님.
부를 일이 없잖아.
아, 난 선생님이라 불러. 그냥 통일해서.
<laughs>
선생님, 저 이거 하나만 해주십시오. 하고.
난, 난 안 불러.
I'm good.
아니면 야라 그래. 야?
<laughs> 아니, 알림이 여라 그래, 여.
여, 여.
여. <laughs> 아이씨, 오늘 외국인 너무 많이 들어온다. 끄겠습니다.
외국인 혐오자 같아.